안녕하십니까. 5월 28일 수요일 오전 11시를 넘겼습니다. 6.3 대선까지는 만 7일이 남았습니다. 어제 저녁 후보들의 3차 토론회, 마지막 토론회가 있었고 많은 분들이 그걸 시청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 토론을 어떤 시각에서 바라다 보고 해석해야 할 것인가. 1차, 2차, 3차 전부 합해봐야 결국은 약 90분씩 3, 9, 27, 요 시간 안에 대통령이요 국가원수가 어떤 정책을 갖고 있느냐에 대한 역점을 두고 보는 이도 있을 것이고, 그러나 그 짧은 시간에 결국 대통령 국가원수 자리는 국정의 모든 분야를 만기칠람, 모든 분야를 대통령이 다 결정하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능하고 깨끗한 인재를 적소에 쓰고, 그리고 대통령은 이들을 앞세워 가지고 행정도 펴고 헌법도 수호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토론회를 통해 가지고 누가 국가원수로서의 면모를 갖췄는가, 저 사람이 행정부 수반인 동시에 헌법수호 최고 책임자의 자격이 있어 보이는가, 이 시각에서 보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제 그 TV 토론을 보면서 한 가지 크게 크게 주목하고 느낀 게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 후보 자신과 관련 있는 재판 진행 중에 있는 범죄 사실들에 대해서 이를 재판을 중단하거나 아니면 법을 개정해서 처벌 조항을 없애서 면소 판결을 받거나, 그렇게 해서 자신이 대통령 되면 자신에게 걸려있는 모든 사법적 족쇄를 스스로 다 풀어버릴 거 아니냐, 그러니까 셀프 사면할 거 아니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순간 유의해서 이재명 후보의 표정을 봤습니다. 그는 머뭇거리면서 잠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셀프 사면이 가능하다. 셀프 사면이라는 말 하기 싫었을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은 그 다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물우물한 것 같아요. 명확한 답을 흐렸습니다. 만일 그 자리에서 질문하신 대로 제가 어떻게 셀프 사면을 합니까? 대통령도 대통령 되기 전에 재판받은 거 그대로 받아야 되고, 그리고 저를 위해서 지금 뭐 공직선거법 개정안이나 이런 거 오르고 법원조직법 개정안 오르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법 개정 오르고 하는 이런 일련의 일들, 이거 다 원점으로 돌리겠습니다. 차마 그렇게는 못한다 하더라도 아니 셀프 사면은 안 하겠더라든지 고려하겠더라든지. 그러니까 어제 이재명 후보의 태도로 봐갖고는 셀프 사면할 게 틀림없는 사람으로 저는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당선되고 막상 당선되고 또 여론이 있으니까 조금 후퇴할지는 몰라도 가장 기본적인 것은 그의 대통령직을 유지하는 동안에 재판을 중단시킬 것이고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유포죄는 삭제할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되면 국가원수 헌법수호 책임자가 사법질서를 붕괴시키는 일을 대통령 자리에 앉아가지고 스스로 이를 감행할 가능성이 있다. 그럴 위험성이 대단히 높다. 그런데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야 되겠다. 그런데도, 근데 그런 후보의 대칭에서는 김문수 후보는 전혀 지금까지와 이재명과 대비해 보았을 때 다른 길을 살아왔다. 어떤 의미에서 그는 진짜다. 진짜고 진국이다. 그런 점에 있어서 족쇄가 전혀 없다. 전혀 자유로운 사람이다. 그러니까 국가 원수로서 삼권 분립을 지키고 그리고 모든 것을 법치 행정을 과감하게 추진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 어젯밤에 상대적으로 돋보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 이런 견해에 대해서 반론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박찬종TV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그런 각도에서 한번 심사숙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문수 후보는 대통령에 당선되고 나면 대통령 비서실을 어떻게 운영하고 그리고 대통령 관저를 어떻게 운영하며 부인, 영부인과 직계 가족에 대해서 어떤 처우를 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그저께 명확하게 공약을 했습니다. 1. 특별감찰관을 즉시로 임명하겠다. 특별감찰관은 박근혜 대통령 임기 후 시작한 후에 통과된 법률인데 그 특별감찰관은 국회에서 추천, 그러니까 여야가 합의해서 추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당이 거세면 야당 쪽 추천으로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약간 국회에서 추천하면 대통령이 임명을 한다. 그리고 특별감찰관의 직무가 대통령과 직계가족 그리고 대통령실 수석비서관에 대한 감찰을 하는 것이다. 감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불미스러운 일이 있는지, 그리고 시중에 떠도는 여러 풍문이 사실인지 있는지 여부도 알아가지고 그걸 조사하는 것입니다. 강제 수사권은 없어요. 관계기관의 자료 요청 그리고 사실조회 같은 것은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건 그렇게 해서 대통령과 직계가족 수석비서관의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 의심스러운 혐의 사실이 발견될 때는 강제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특별감찰관은 그 경우에는 검찰총장에게 수사를 의뢰할 수 있다. 그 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수사권만 없다 뿐이지 대통령과 직계가족 수석비서관의 입장에서는 목구멍에 가시가 걸려 있는 듯한 그런 존재가 특별감찰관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과감하게 그 법을 통과시켰고, 그리고 이석수 변호사를 특별감찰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박 대통령이 탄핵되기 직전에 어떤 일이 생겼느냐. 특별감찰관과 당시의 민정수석비서관, 우수석비서관과 충돌이 생겼어요. 이건 언론에 보도가 됐어요. 전화로 민정수석이 특별감찰관에게, 특별감찰관실은 청와대 구내에 있지 않고 지금 교보문고 뒤편에 아직도 거기 이 행정기관에서 파견된 직원 몇 명이 현재도 지키고 있어요. 특별감찰관제가 폐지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업무를 하는데 전화를 걸어가지고 우 민정수석이 이석수 특별감찰관에게 당신 왜 뒷조사를 하느냐 이렇게 항의를 하게 됐어. 그 언론에 보도됐는데 특별감찰관 말이 무슨 소리냐, 나는 내 직무를 이행할 따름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그리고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탄핵돼가 임기를 끝마치게 됐는데, 요 소동이 상징하는 것이 뭐냐 하면 수석비서관들도 내 등 뒤에 특별감찰관이 뭔가 감찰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게 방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존재 자체가 대통령과 대통령 직계 가족 그리고 수석비서관들에게 행동에 조심해야 되고 말도 조심해야 되고 하는 일종의 견제장치 역할을 하는 것이 특별감찰관 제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이 제도를 채택한 것은 성공한 치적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어찌 되냐? 문재인 대통령 5년 동안 임명 안 했어요. 이거 직무유기입니다. 직무유기. 임명 안 했어요. 가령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별감찰관을 박근혜 대통령처럼 문재인 대통령 임명했다고 한다면 청와대 8개 부서가 동원돼 가지고 울산시장 부정선거를 획책한 일은 방지됐다. 8개 부서가 막 달려들었는데 특별감찰관 똘똘한 사람이 앉아있으면 그거 다 감찰해가지고 중단해라. 아니면 고발 수준에 이르라든지 경고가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인이 옷값 파동 일으키는 거 특별감찰관이 용납 안 했을 것입니다. 그 부인이 무자격자로 대통령 전용기를 띄워가지고 타지마할에 관광 간 거, 그것도 못했을 것입니다. 어림도 없지요. 특별감찰관이 뒤에서 중단시켰을 것입니다. 끝내 한다면 그 부분 형사사건으로 고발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불편함, 그러니까 대통령과 대통령 측근 입장에서는 이게 어찌하면 자기들을 때려잡는 악마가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해서 5년 동안 임명하지 않았어요. 앞으로 이 부분 대통령에 대한 직무유기로 이거 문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윤석열 대통령 어찌 됐느냐? 안타깝게도 임명 안 했어요. 임명하겠다고 한 것 같은데 임명 안 했어요. 임명 안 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윤 대통령을 지금도 꿈에서라도 지지하는 사람들은 제 이 말에 거부감을 느낄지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윤 대통령 당선 위해서 헌신했다. 그걸 내가 공직선거법으로 두 차례 입건되고 조사도 받은 사람이에요. 제가 무슨 당적을 가졌거나 윤 대통령 부탁받고 한 게 아닙니다. 일단 이재명 시대를 끝내야 되는데 그와 유사한 정권이 연속되는 것, 이거는 나 도저히 못 보겠다. 그래서 제가 자신에서 나서고 재야단체에서 후보단일화 추진위를 만들었을 때 그 위원장을 제가 맡고 열심히 선거운동하다가 지금 말씀드린 공직선거법 위반에도 걸려들었습니다. 그런 윤 대통령이기 때문에 당선된 직후부터 저는 소통을 강화하고 특별감찰관을 즉각 임명하라고 계속 촉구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만일 특별감찰관이 임명됐다고 한다면 안타깝게도 김건희 여사의 가장 약한 고리의 시작인 최재형이라고 하는 친북 악질 목사에 의해서 이게 대통령 부인이 된 후에 이게 비밀리에 선물을 전달하는 것처럼 이렇게 촬영해갖고 이걸 시중에 놔돌게 함으로써 대통령 부부가 궁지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이거 예방되었다. 이게. 특별감찰관이 있었다 하면 예방되고 말고 예방되고 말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접근을 차단했을 것입니다. 안타깝지요? 안타깝지요? 그런데 김문수 후보는 이걸 어제 그저께 분명한 의조로 특별감찰관을 즉각 임명하겠다고 약속했고, 그리고 대통령 관저에 이 문재인 대통령처럼 딸 가족을 같이 동거한 일, 그런 일은 일체 용납지 않겠다. 여러분, 미국 대통령은 어떤지 아십니까? 백악관에서 집무하고 백악관 안에 거주 공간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백악관 안에서 식사를 하거나 초빙해서 식사 대접을 하거나 하는 거, 이것은 국비로 지급이 되지만은 대통령이 사적으로 친구나 후배나 동창을 불러가 식사한 거, 이것은 이건 대통령이 지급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아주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전용기, 대통령 임기 중에는 마음대로 탈 수 있어요. 마음대로 탈 수 있습니다. 단 공적 목적 외에 탈 때는 그 운항비를 대통령 개인이 부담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를 들면 클린턴 대통령을 예를 들면 그 양반은 4년, 4년, 8년을 했는데 이제 중간중간에 선거에 상원의원, 하원의원 지원 유세를 하거나 자신의 대통령 후보로서 지원 유세를 하기 위해서 이 공군 1호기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워싱턴에서 LA로, 시카고로, 뭐 로스앤젤레스로 이렇게 운항한 그 비용은 대통령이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야, 그 미국 대통령 화려한 것 같은데 그 뭐 재미없는 자리 아니냐? 아, 대통령 되면 그 세계적 대통령인데, 아, 전용기 그거 전부 공짜로 해야지. 삐까번쩍하고 한번 광도 내고 애들 말로 폼도 재고 하는데, 아, 그 사비와 공공용비 이걸 딱 엄격하게 구분하고 백악관에서 식사비까지 그렇게 한다. 이거 대통령 별 재미 없겠는데 이런 생각을 가진 일이 있는데, 그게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준으로 봐가 문재인 대통령은 참 험악한 일 많이 했지. 그 미국 기준으로 하면. 딸 가족을 같이 살았다. 그 다음에 옷값 출처도 불분명하다. 그 다음에 부인을 위해서 타지마할 인도까지 대통령 전용기를 날렸다. 이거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이런 걸 김문수 후보는 조목조목 약속했어요. 부인 외에 직계가족을 대통령 관저에서 거주케 하지 않겠다. 그리고 특별감찰관을 즉각 임명하겠다. 이 모든 걸 내가 다 털어놓고 아주 투명하게 하겠다는 약속을 했어요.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어제 TV 토론이 각자 보는 각도에 다르겠지만 우리가 봐야 할 관점은 이게 국가 원수감이냐, 대통령감이냐, 헌법 질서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이 각도에서 봐야 된다. 둘째로 특별감찰관을 임명할 수 있는 대통령이냐, 임명하는 대통령이냐, 임명을 하지 못할 대통령이냐. 미안한 얘기지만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특별감찰관 임명할 것 같습니까? 못하지요. 못하니까 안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기준에서 이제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바라다 봐야 된다. 이 판단은 오로지 국민이 거기에 신성한 권리라고 그러잖아요. 투표권 행사하는 데 있어서 이 점을 반영해야 될 것이다 하는 걸 말씀드립니다.